안녕하세요. 불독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는 기획특강의 기본동사 열두 가지 중에서 네 번째, 자, 사 번 타자 바로 keep동사입니다. 자, keep동사는 우리가 수능 문법에서도 이 형식과 삼 형식, 오 형식에서 기본적으로 다뤄지는 주요 동사죠. 특히 이 형식과 오 형식에서 뒤에 이 형식의 주격보어나 오 형식의 목적격보어에 대한 어법성 판단으로도 많이 나올 만큼 너무나도 중요한 동사입니다. 자, 이 keep동사가 어떤 의미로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를 오늘 확인하셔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잘 차곡차곡 쌓아주시기를 당부합니다. 자, keep동사 바로 설명 들어가면요. 자, keep동사가 일단 뭐뭐를 가지고 있다. 오케이? 가지고 있다나 뭐뭐를 유지하다. 그다음에 뭐뭐를 붙잡다. 뭐뭐를 붙잡다. 그다음에 뭐뭐를 지키다의 이런 의미로 주로 또 사용이 되죠. 가지고 있고 유지하고 그다음에 붙잡고 뭔가를 지킨다라는 의미로 주로 사용이 됩니다. 오케이? 자, 이런 동사의 뜻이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keep이 자, 뭐뭐를 뭐뭐한 상태로 두다라는 표현이죠. 뭐뭐를 뭐뭐한 상태로 두다, 목적어를 목적격보 상태로 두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의 의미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주로 이런 거는 이제 오형식일 때 주로 나오는 표현인 거죠. 여기 위에 설명한 건 주로 이제 삼형식일 때 주로 많이 나오는 표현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밑, 여기 밑에 있는 동그라미는 오형식에서 keep의 중요한 어떤 어법적인 의미가 되겠죠. 그다음 마지막 세 번째 동그라미는 뭐뭐한 상태로 있다라는 뜻이죠. 계속해서 뭐뭐하다, 주로 몇 형식? 이 형식 문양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keep 동사가 삼 형식, 오 형식, 이 형식의 각각의 의미가 이런데, 사실 크게 봤을 때는 하나의 어떤 뭔가 지키고 유지하고 뭔가를 이렇게 붙잡고 있는 그런 의미. 오케이, 주로 유지하다의 뜻이 가장 기본적인 어떤 맥락의 뿌리를 갖고 있다는 걸 여러분 이해가 될 겁니다. 오케이? 자, 그에 맞춰서 각각의 어떤 의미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첫 번째 keep 동사입니다. 이번에 keep 동사는 자, 뭐뭐를 가지고 있다. 그다음 뭐뭐를 유지하다. 아까 설명한 거죠. 그다음 뭐뭐를 지키다. 그다음에 붙잡고 있다. 뭐 이런 식의 의미로 사용이 될 것이다. 자, 예문을 보면요. You can keep it. 야, 너가 그걸 가지고 있어. 오케이? 가지고 있다는 것도 가지고 있어도 돼. 이런 말입니다. You can keep it. 삼형식의 형태를 딱 취하고 있죠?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문을 보면 I won't keep you long. 나는 keep하지 않을 거야. 너를 오랫동안, 이 말인 거죠. 자, 내가 keep, 뭔가 붙잡고 있지 않을 거다. 너를 오랫동안 붙잡고 있지 않을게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이런 식의 표현. keep you long. 내가 오래 안 붙잡을게. 야, 금방 끝나. 이런 뉘앙스의 I won't keep you long의 이런 표현. 여기서 붙잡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보시면 I couldn't keep a straight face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표현 여러분이 아예 밑줄 치고 외워주는 게 좋아요.
원래 keep a straight face가 표정을 관리하다라는 뜻입니다. Keep a straight face가 얘가 무슨 뜻? 얘가 원래 뜻이 어떤 어떤 표정을 관리하다. 자, 표정을 관리하다의 뜻으로 주로 사용이 될 것이다. 오케이? 그럼 나는 표정을 관리할 수 없어서 표정 관리가 안 됐다는 뜻인 거죠. I couldn't keep a straight face 였다. 이것도 하나의 유지하다의 의미가 되겠죠. 이럴 때 keep은 또 뭐예요? 자, 뭔가 유지하다의 의미의 keep이 되겠죠. 자, 아예 외우세요. Keep a straight face. 표정 관리를 하다. 뭐 이런 뜻으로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을 보면 try to keep an open mind. Try to keep 유지하려고 애써라. 오픈된 마음을 가지려고, 그러니까 오픈된 열린 마음을 유지하려고 애써라. 뭐 이런 말이에요. 이때 keep 또한 역시 유지하다의 뭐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활용이 된 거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문을 보시면 How do I know? 어떻게 내가 알겠니? How do I know? 내가 어떻게 알겠어? You will keep your promise. 네가 keep your promise 할 걸 어떻게 알겠냐? 자, keep one's promise 맨날 하는 표현인 거죠? 자, keep 동사 나와주고, 자, keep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소유격에 one's 들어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promise라는 뜻이죠. Keep one's promise는 뭐죠? 약속을 지키다라는 뜻입니다. 자, keep one's promise. 뭐뭐의, 누구누구의, 누구누구가 약속을 지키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되겠죠. Keep one's promise. 내가 어떻게 알겠니? 네가 약속을 지킬 걸. 이럴 때 keep은 뭐가 되겠습니까? 이럴 때 keep은 또 지키다의 그런 의미가 되겠죠. 오케이? 지키다의 의미의 keep one's promise. 이건 여러분 많이 아주 많이 나온 표현이니까 당연히 밑줄 치고 외워줘야 되겠어요. 됐죠? 그 다음에 밑에 I will keep in mind. 자, keep in mind라고 쌤이 맨날 그냥 수업 시간에 하는 말이잖아요. Keep 나와 있고 in mind 나와 있다. Keep in mind가 뭐죠? 한 세트로 keep in mind가 뭐뭐를 명심하다. 자, keep in mind 뭐뭐를 명심하다. 자, 명심하다 이 뜻. 야, 그거 명심해. 난 그거 명심할 거야 라는 뜻입니다. Keep in mind 뭐뭐를 명심하다. 역시 이런 것들도 밑줄 치고 여러분들이 당연히 세트로 외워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이렇게 keep이 뭔가 여러 가지 의미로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일상 회화체에서도 많이 쓰는 표현이라는 걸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봤을 때 keep a straight face 다시 한번 표정 관리를 하다 라는 표현 통째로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keep one's promise가 약속을 지키다. 이럴 때 지키다의 의미가 될 것이라는 거. 그 다음에 keep in mind가 명심하다 이런 식의 표현이구나. 아, keep의 가장 기본적인 뜻들이 이렇게 많이 관용 표현으로서도 많이 사용되는구나라는 걸 첫 번째 피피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 내용을 잘 정리해 주시고 여러분 숙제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오늘 keep 동사 아주 짧아요. 짧고 굵게 여러분이 딱 머릿속에 차곡차곡 정말로 keep in mind 해줄 것을 당부합니다. 명심하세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갑니다. 자, 멍 때리지 마시고 지금 한 거 여러분들이 표현을 입에다가 직접 스스로 발성을 하면서 외워줘야 됩니다. 그래야 가장 오래 갑니다.
자, 두 번째 피피티 봅니다. 이번에 keep은 뭐뭐한 상태로 있다 또는 계속해서 뭐뭐하다 뭐 이런 말이죠. 뭐뭐한 상태로 있다 또는 계속해서 뭐뭐하다의 뜻으로 사용이 된다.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 보면 뭐예요? keep 다음에 keep 동사 다음에 ing가 오는 거죠. keep ing가 오면 이 자체가 얘가 원래 뭐예요? 얘가 계속해서 뭐뭐하다죠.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너무나도 많이 나오는 표현인 거예요. 자, the dog, 그 개가 kept 다음에 barking. bark가 뭐죠? 짖다잖아. 그 개가 계속해서 짖었다는 거. kept ing. 오, 나 밤새도록 짖었다. 옆집 개가 뭔가 심기가 불편했나 봐요. 그 개가 밤새도록 짖다. keep ing. 오케이? 계속해서 뭐뭐하다 표현 당연합니다. 그 다음에 keep working. 계속해서 일해 뭐 이런 말이 있죠. 자, 이런 사람한테 야, 계속 열심히 해라. 계속 열심히 공부해라. 열심히 일해라. 계속 공부해라. 계속 일해라 라는 의미에서 keep working의 keep ing 역시 또 계속해서 뭐뭐하다 표현 그대로 나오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keep up the good work. 이것 또한 역시 그냥 일상체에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이런 표현은 선생님이 뭐 페이스북이나 여러분 인스타에서 이렇게 소통할 때 많이 학생들한테 글 남길 때도 쓰는 말이죠. Keep up the good work. 무슨 말입니까? 수고해라 이런 뜻이죠. Keep up the good work. 수고해라 이런 뜻입니다. 수고해라 라는 의미가 되겠죠. Keep up the good work. 이때 keep 또한 역시 뭐뭐한 상태로 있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걔 keep up이 원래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입니다. Keep up 자체가. 그러니까 keep up이 the good work와 함께 수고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된다는 거 이 표현 외워주세요. 아, 이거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Keep up the good work 역시 같은 의미로 활용이 됐고 그 다음에 they will keep fine. Keep 다음에 fine 나왔는데요. Keep fine은 자, 괜찮은 상태 뭐 이런 뜻입니다. Keep fine은 자, 우리가 이런 뜻을 굳이 쓴다면 자, 괜찮은 상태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 Keep fine이 괜찮은 상태이다라고 여러분이 해석하시면 돼요. They will keep fine. 그들은 괜찮게 될 거야. 그들은 괜찮아질 거야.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keep 다음에 이렇게 fine과 같은 형용사가 붙어 있는 거죠. 오케이? 자, keep fine. They will keep fine. 그들 괜찮아질 거야. 이런 의미. Keep fine. 괜찮은 상태이다. 됐습니까? 이렇게 외워주시겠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을 보니까 we keep running into, keep 다음에 ing 또 나왔죠? 계속해서 나옵니다. 자, run into가 나왔잖아. run into. 자, run into 뭐예요? run into는 우연히 마주치다. run into 같은 경우에 encounter랑 동의어라고 우리가 맨날 하는 거죠. run into. 우연히 마주치다. run in, encounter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마주치네, 서로서로. 뭔가 자꾸 하루에도 여러 번 마주치는 사람이야. We keep running into each other. 우리 서로서로 계속 마주친다. 오케이? 계속해서 마주치다라는 표현입니다. Keep 다음에 ing 역시 계속해서 뭐뭐하다. 됐습니까? 자, run into라는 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encounter와 함께 자, 마주치다라는 뜻입니다. run into. 오케이? 그 다음에 go tell them to keep quiet. 자, go. 자, 명령문 시작됐는데 갑자기 go 다음에 또 동사 원형처럼 보이는 tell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거는 이 사이에는 and가 생략된 거죠. 자, 우리가 동사 원형 and 동사 원형 나오면 이거는 이 동사 원형과 동사 원형 사이에 and를 생략해 줄 수 있기 때문에 and가 빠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go tell은 go and tell과 같은 의미죠. 가서 말해라 이 말입니다. 그렇죠?
Go tell, 가서 말해. 그들에게 뭐하라고 말하라는 거예요. Keep 다음에 quiet죠. Keep 다음에 형용사죠. Keep quiet, 조용히 하라고. 자, 조용한 상태로 있으라고. 이럴 때 keep이 역시 뭐뭐인 상태로 있다. Keep quiet, 조용한 상태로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아까 선생님이 초반부에 적었던 keep 다음에 ing가 계속해서 뭐뭐하다라는 표현이라는 것도 외워야 되겠고 이것과 함께 알아야 되는 게 뭐가 되겠어요? 자, keep 동사 다음에 이형식 불완전 자동사 다음 자동 이형식 불완전 자동사가 사용된 이형식 문장인 거죠. 자, keep 다음에 절대 부사가 안 되고 형용사가 된다는 거. 이 자리에 부사 들어오면 대학 못 갈 수 있다는 거, 부사 안 된다는 걸 기억하라 이 말입니다. 자, 굳이 노파심에 문법적인 거 한번 적어봤습니다. 됐습니까? 맨날 하는 내용이에요. Keep 다음에 무조건 형용사, 뭐뭐의 상인 상태로 있다. Keep 다음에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오케이? 자, 기본 중에 기본이 되겠습니다. 역시 요 두 번째 피피티에서도 여러분들 자, keep up the good work, 수고해라 이런 표현도 여러분들 입에 달아주시는 게 좋겠고 keep working, 아, 계속 공부해, 계속 일해 이런 표현이라는 거. 오케이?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또 keep fine, 괜찮은 상태다 뭐 이런 표현이 있다라는 것을 일종의 관용 표현인 것처럼 여러분의 입에 달아주시면 여러분의 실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자, 이런 것들 잘 필기해 주시고요. 머릿속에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keep 동사의 세 번째 피피티입니다. Keep 정말 가뿐하게 금방 끝나죠? 자, 짧다고 우스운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엑기스만 잘 필기하시면서 적어주시면 되겠다. 자, 세 번째 피피티를 보면 keep, 뭐뭐를 뭐뭐한 상태로 두다. 주로 목적어를 목적격보 상태로 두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오케이. 주로 오형식의 문장일 겁니다. 당연히. 자, 오형식, 목적어와 목적격보가 동어형되는 오형식이 되겠습니다. Keep, 유지해라. 너의 손을 목적어죠. 어떻게? Clean이 목적격 보어죠. 형용사. 무조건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이 형식과 마찬가지로 보어 자리니까 무조건 부사는 안 되고 형용사밖에 안 된다는 거. Clean 다음에 ly 붙으면 안 된다는 거. 맨날 하는 거죠. Keep 목적어 형용사. 자, 굳이 요걸 갖다가 한번 적어본다면 자, keep 동사 나와주고 그 다음에 목적어 나와주고 이거 오는 목적어죠. 그 다음에 형용사가 오는 이 패턴이라는 거죠. 절대 부사 안 되는 그걸 말합니다. 자, 손을 깨끗한 상태로 둬라. 즉 목적어가 손이죠. 목적 손을 깨끗한 상태로 둬라. 손 깨끗이 해 이런 말입니다. 특히 이런 것 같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라든지 이렇게 독감이라든지 감기가 유행하는 시즌에는 당연히 여러분이 손을 깨끗이 해야겠죠. 요즘 가장 많이 쓰는 말이겠습니다. 주변에서. 그 다음에 You should keep your room neat and tidy. 엄마가 아들한테 잔소리하기 제일 좋은 말이네요. 그렇죠? 너는 should keep, keep 해야 돼. 너의 뭐, 뭐 룸이 목적어죠. Neat and tidy 이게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 상태로 두다. 자, neat and tidy는 뭐야? 정돈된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neat and tidy란 말, neat와 tidy는 거의 유사어로서 얘가 뭐예요? 정돈된이라는 뜻이죠. 정돈된. 자, 정돈된의 형용사로 그냥 neat and tidy 한 세트로 가셔도 됩니다. 각각이 전부 다 이런 뜻이 될 것이고요. 오케이? 자, 너는 너의 방을 목적격 보어인 neat and tidy 상태로 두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이런 표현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I ask, 나는 요청했대. You 목적어죠. 나는 요청했어. 너를 뭐하라고? 목적격 보어 to keep it a secret, 이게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 상태로 두다. 나는 요청했다 너를 뭐 할 것을 뭐 하도록? to keep 유지하도록 그것을 비밀로. 오케이? 그러니까 keep it a secret은 그것을 비밀로 유지할 것을 요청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뭐뭐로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 상태로 두다 역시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e will keep you updated. 자, we will keep, 우리가 keep할게. you 너를 어떻게? updated 목적격 보어. 원래 updated는 뭐죠? 새로 갱신된이라는 과거분사죠. update는 갱신하단데 목적어인 너가 갱신하는 게 아니라 갱신되어지니까 뭐 이런 말입니다. 내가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너한테 알려줄게. 너가 갱신되어지게끔 해줄게. 새로운 거 알려줄게. 새로운 거 있으면 알려줄게 라는 그런 아주 기본적인 회화 표현입니다. We will keep you updated. 새로운 거 있으면 너를 updated 시켜주겠다. 업데이트 상태로 두겠다. 이런 말인 거죠. 자, 이런 것들 그냥 수능에서도 어법으로도 많이 나오는 거죠. keep 목적어, 목적격보 형용사. 특히 목적어가 업데이트 시키는 게 아니라 you가 목, 너가, 너가 업데이트 시키는 게 아니라 업데이트 되어지니까 과거 분사가 오는 거죠. 이런 표현인 것들 문법서 설명을 잠시 곁들여 봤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런 표현도 여러분이 아예 입에 달아두세요. 새로운 거 있으면 알려줄게. We will keep you updated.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문을 보시면 I've been keeping myself out of trouble이죠. 자, 이런 거, 이건 어떤 경우에 쓸 수 있는 말이냐면 내가 맨날 어디 가서 사고 치는 거야. 근데 엄마 아빠가 너 요즘 말 잘 듣고 있어? 사고 안 쳐? 학교 가서? 아니야, 엄마 나 사고 안 쳐. 나 전혀 문제 안 일으키고 있어. 말썽 부리지 않아요. 이런 뉘앙스야. 나 문제 안 일으킨다고 말썽 부리지 않는다. 그렇게 쓰는 표현인 겁니다. I've been keeping, 현재 완료 진행을 썼네요. 현재 완료 진행. 자, I have been keeping, 난 유지하고 있어. 목적어 myself 내 자신이죠. Out of trouble이 뭐야? trouble이 문제나 골칫거리니까 목적격 보어인 거죠. 그러니까 I've been keeping myself out of trouble을 나는 내 자신을 out of trouble 곤경 밖으로 둔다는 거죠. 곤경 상태 밖으로 둔다는 거죠. out of가 밖으로란 뜻이니까 뭐겠어? 그러면 내 자신을 뭐 어떤 곤란한 상황 그 밖에 둔다는 얘기는 말썽 안 부리고 있다. 뭔가 사고 안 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out of trouble이 자, 곤경에서 벗어난 뭐 곤란함에서 벗어난 이런 의미가 되겠죠. 됐나요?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여섯 번째 문을 보시면 I will keep them safe. 다 나왔죠? keep 할 거야. 그들을 목적어를 safe한 상태로 이 말인 거죠. 자, 내가 그걸 안전하게 안전한 상태로 두겠다. I will keep, 난 두겠다. 그것들을 safe 안전한 이런 게 가장 대표적인 거잖아요. 이 safe 이 자리에 무조건 형용사밖에 안 되는 거죠. 여기 절대 부사 들어오면 안 되는 거죠. ly 붙으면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I will keep them safe. 내가 그것들을 또는 그들을 안전하게 둘게 뭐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 표현 당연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자, 참 좋은 표현인 거죠, 마지막. 자, 내가 너한테 이런 표현입니다. 손가락 이렇게 딱 가로지르는 거죠. 내가 이게 뭐 행운을 빈다는 표현 아닙니까? 그럼 뭐겠어? I will keep. 내가 keep할게. My finger. 내 손가락들이 목적어죠. 목적어를. 자, 손가락이 지가 교차시킨 게 아니라 교차되어진 거잖아요. 그 손가락이 목적어인데 교차되어짐을 당하고 교차된 상태로 정지돼 있는 거죠. 수동적인 거고 정지된 거니까 당연히 과거분사를 써야 되는 거죠. 이 자리에 crossed라는 과거분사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예 하나의 관용 표현이죠. keep 다음에 소유격 써주고 finger 쓴 다음에 crossed. Keep one's finger crossed가 행운을 빌담이라는 뜻입니다. 자, keep 내가 내 유지할게. 내가 내 손가락들을 crossed 교차되어지게끔 너를 위해 내가 나는 너에게 행운을 빌다란 뜻, 빌어줄게 이 뜻이죠. 야, 행운을 빌어줄게 친구야. 너에게 행운을 빌어준다. Keep one's finger crossed. 행운을 빌다. 자, 적어둘 테니까 아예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외워주세요. 자, 이게 뭐야? 행운을 빌다. 오케이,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여러분들이 의미를 정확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피피티에서는 가장 수능어법이나 내신에서 많이 나오는 목적어를 목적격보 상태로 둔다라는 그런 keep의 의미의 활용인 거죠. Keep your hands clean, 손 깨끗이 형용사, keep 유지해 너의 방을 어떻게 정돈된 neat and tidy 이렇게 목적어 목적격보 표현 요 상태로 두다의 표현인 거고. 오케이. 그다음에 keep it a secret, 그것을 비밀로 둬라 이 말인 거죠. 비밀로 유지할 것을 요청했다 이런 표현이라는 거. 그다음에 keep you updated는 너를 updated 하게끔 유지시키겠다는 얘기는 너를 업데이트 되어진 상태로 두겠다는 얘기는 계속해서 알려줄게. 새로운 거 있으면 알려주겠다 이런 표현이라는 거. kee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updated 쓰는 표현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kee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out of trouble은 뭐야? 주로 내가 뭐 사고 칠 때 나 요즘 사고 안 친다는 표현이라고 그랬죠? 내가 유지시키고 있다 내 자신을 out of trouble 곤경 밖으로 이런 표현에 나 요즘 말썽 안 부리고 있어, 사고 안 치고 있어 이런 표현이라는 거 아예 여러분들이 표현을 외워서 직접 발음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keep 다음에 소유격 다음에 one's finger, keep one's finger crossed. 행운을 빌다 for you 너를 위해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피피티까지 keep 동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훑어봤습니다. 자, 비교적 짧은 영상이지만 이 너무나도 중요한 keep 동사에 대해서 각각의 의미에 맞게끔 정확하게 쓰면서 더불어서 선생님이 중간중간 곁들인 문법적인 요소까지 함께 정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번 이걸로 우리 keep 동사에 대한 설명 마치고요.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동사 시간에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